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예, 이번 요리는 예, 제가 제품 한 가지를 갖고 나왔어요. 즉, 이 영상은 광고를 포함하고 있다, 뭐 그런 뜻이죠. 예, 뭘 가지고 나왔냐면은 이거예요. 마법의 치킨가루. 닭고기에다가 가루를 입힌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치킨이 만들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치킨 맛있죠? 그리고 튀김도 맛있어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청소 문제. <laughs> 튀김을 하면은 사방에 기름으로 번들거려요. 예, 유증기가 튀니까. 아, 저도 그런데 일반인들 어떻겠어요. 그래서 튀기지 않고 튀김을 만들 수 있다면 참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다가 요리를 해볼 거예요. 메뉴는 유린기. 유린기처럼 튀긴 다음에 깐풍기 소스를 볶아낸 요리가 있어요. 그거랑 머스터드 크림 소스가 올라간 치킨 커틀렛, 마지막으로 치킨 가츠동입니다. 자, 그럼 요리 시작! 먼저 재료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꺼냈어요. 뭐 양상추라던가 뭐 양파, 방울토마토, 양송이, 그리고 집에 굴러다니는 올리브. 먼저 양상추는 음. 아, 참고로 이 영상은 좀 야매 버전이니까 예, 격식을 차리지 마세요. 그냥 나머지는 깍두썰기. 네, 대파도 썰어줍니다. 그리고 고추는 예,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참고로 닭고기는 예, 부위별로 맛이 틀리니까 예, 안심은 따로 요리를 해줄게요. 안심은 두고, 두꺼우면은 익는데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예, 펴줄 거예요. 예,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펴주는 게 좋긴 한데 어, 그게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 가지고 펴주세요. 그 다음에는 원래는 튀김 반죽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로 간단하게 할 거예요. 어, 저는 마일드하고 카레맛 두 가지를 쓸 거예요. 자, 뿌려주고, 자, 이거 하기 전에 닭고기에서 물기를 제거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가루를 묻힐 때 뜨겁게 먹거든요. 그럼 맛이 짜게 돼요. 자, 해주고, 이렇게 작업하기 귀찮으면은 그 봉지 있죠? 봉지에 넣고 흔들면 돼요. 자, 그럼 작업 끝. 정리 시간. 예, 본격적으로 익혀줄 거예요. 원래는 튀기잖아요. 네, 튀기지 않고 요리를 해줄 겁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이 망이 있긴 한데 망이 없으면은 그 나무젓가락 있죠? 나무젓가락을 올려가지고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익혀주면 돼요. 제품 설명을 읽어보니까 전자레인지에서 오 분에서 팔 분에 써 있어요. 그리고 전기 오븐은 삼십 분이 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써본 결과 전자레인지보다는 전기 오븐이 더 맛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바삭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기름 있죠, 기름. 기름을 쭉 뿌려가지고 예, 익혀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오븐에 넣겠습니다.
예, 닭고기가 익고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니까 소스를 만들게요. 어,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 제품은 간이 돼 있어요. 그냥 요리해가지고 소스 없이 먹어도 될 만큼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소스가 강하게 하면 짜요. 그러니까 싱겁게 해주셔야 돼요. 먼저 잼펑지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 설탕 예, 한 큰술, 간장 예, 한 큰술, 식초 두 배 식초 기준으로 예, 두 작은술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후춧가루, 참기름. 자, 이거는 잼펑지 소스, 유린기 소스. 네, 마찬가지로 설탕 한 큰술. 간장은 조금만 넣으세요. 조금만. 테이스팅 해보니까 저마다 한번 짜게 되더라고요. 식초도 마찬가지예요. 두 배 식초 기준으로 약 두 작은술. 후춧가루, 배합비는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물이나 육수 약간 묽은 편이 좋아요. 자, 이렇게 섞였으면은 여기다 청양고추 있죠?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매우니까 적당히 해주세요. 그 새콤달콤하면서 매운맛이 나요. 예쁘게 담아줍니다. 아유, 아직도 시간이 남아. <laughs> 아유, 쉬어야지. 삼, 이, 일. 짠! 아, 예, 알았습니다. 먼저 유린기 올려주고 치킨 커틀릿.
자, 자, 여기다가 생크림을 부어주세요. 소금, 그리고 디종 머스터드 약간만 넣어주세요. 후춧가루, 물록말 약간만 넣어주세요. 자, 소스를 부어주세요. 이건 쯔유예요. 시판하는 쯔유를 쓰셔도 돼요. 자, 여기다가 양파하고 대파를 넣습니다.
예, 여기다가 치킨가스, 계란을 넣어주세요. 자, 어우 뜨거워. 자, 이렇게 마법의 치킨가루로 요리 네 가지 만들어 봤습니다. 예, 보시면은 음, 유린기, 잼퐁지, 치킨 가츠동, 그리고 머스터드 크림 소스가 올라간 치킨 커틀렛. 어, 전부 닭이네요. <laughs> 일단 먹어봐야죠. 유린기를 먹어볼게요. 유린기. 제가 좋아하는 유린기. 음, 음, 맛있네요. 그리고 잼퐁지. 아, 이거 고추가 많이 들어가지고 아, 매워요. 매운 걸 먹었으니까 이제 크림을 먹을게요. 크림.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 소스가 치킨을 딱 감싸는 그런 느낌. 마지막으로 치킨 가츠동. 중식이랑 예, 서양 요리를 먹었으니까 그 다음에 일식이네요. 음, 촉촉한 장국하고 치킨 커틀렛이 예, 정말 잘 어울려요. 야, 맛있어요. Good! 일단 튀김옷이 기름에 튀긴 것처럼 예, 그래 똑같이 바삭거리지 않아요. 살짝 드라이하면서 그런 바삭함. 근데 각종 소스하고 야채, 부재료, 그리고 주식, 이게 잘 어우러지니까 감쪽 같아요. 원래는 예, 치킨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다양한 요리에 응용할 수 있어요. 저처럼 커틀렛 만들어가지고 이런 네 가지 요리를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감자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마법의 치킨가루를 묻혀서 돌린다거나, 밥을 딱 불려요. 그 다음에 돌려요.
그렇게 요리를 하면은 예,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기름을 쓰지 않고 튀길 수 있다. 그런 점도 좋긴 한데, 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많은 요리를 만들 수 있어서 좋아요. 막 파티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정신없이 바쁘잖아요. 특히 튀김할 때 앞에 붙어가지고 튀게 되잖아요. 예, 그럴 필요 없이 요리 제일 못하는 초보를 골라가지고 예, 가루를 입혀서 돌리게 하세요. 그다음에 꺼내가지고 마무리하면 돼요.